안녕하세요. 사스항공 백만 마일리지 프로모션이 생각보다 반응이 뜨거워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항공권 가격은 생물과 같아서 가격도 수시로 변하고 날짜마다 항공권 유무도 다르기 때문에 우선 전체 흐름과 중간중간에 뼈대를 잘 세우고 계획을 잡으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미주 유럽 구간의 루트와 비용, 수화물 추가 시 어느 정도 추가 비용이 발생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전체 노선을 잡을 때 우선 고려해야 하는 구간과 진행 방향에 따른 추천 노선도 같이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시의 사스 백만 마일 프로모션 미주 유럽 구간 출발합니다. 일 편에 소개드린 것처럼 저는 아시아 구간을 쭉 다 돌고 상해를 거쳐 인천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프로모션을 나누지 않고 쭉 이어서 진행할 예정인데 왜 다시 인천으로 돌아왔을까요? 이번 프로모션은 열일곱 개 항공사 중 열다섯 개를 타야 하기 때문에 어떤 항공사를 선택하던지 간에 대륙 간 이동은 불가피한데요. 아무래도 이때 조금이라도 착한 가격의 항공권을 잘 찾는 게 중요하겠죠. 보통 아시아 여행 후 미국으로 넘어갈 때는 중화항공이나 동방항공을 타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왕이면 국적기 타고 이동할 수 있는 방법 추천드릴게요. 마일리지 좀 활용하시는 분들은 편도신공, 카약신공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은 전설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래도 그 기본 원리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카약신공의 원리를 이용해서 상해, 인천 경유 엘에이 구간을 대한항공 육십만 원에 이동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상해에서 육칠십만 원대로 대한항공을 타고 미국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 나오는데요. 대부분 미국 오시면 멕시코는 가실 테니 본인의 일정과 항공요금을 고려해서 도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추운 날씨 싫어하는 저는 날씨 천국 엘에이로 왔습니다. 저는 구월에 암트랙을 타고 미국을 종단 횡단하며 엘에이에도 일주일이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짧게 하루만 있다가 갑니다. 다음날 아침에 칸쿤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미주 멕시코 구간 항공요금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방심하면 이 구간만 돈백은 그냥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저렴한 날짜로 최대한 일정을 맞추기로 하고 그 와중에 진짜 환상적인 요금을 찾았는데 에어로 멕시코 항공이 결제 단계에서 계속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다시 노선을 수정을 하고요. 이제 곧 똥될지도 모르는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사용해서 최종 만들어진 북미 노선 구간입니다. 덕분에 칸쿤에만 있다 오려다 멕시코 시티도 또 가게 됐네요. 이제 미국 유럽 국민 노선 버진 애틀란틱을 타기 위해 뉴욕에 왔습니다. 뉴욕은 저의 최애 도시라 많이 왔지만 겨울의 뉴욕은 또 처음이네요. 그런데 사람들이 말하는 이십만 원대 개꿀 가격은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제 여행 짬밥에 육칠십만 원씩 주고 타는 건 용납이 안 돼서 다구간까지 막 뒤져서 결국 최상의 가격을 찾아냅니다. 네, 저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뒤로 가용할 수 있는 날짜 범위에선 최선이었습니다. 종종 저렴하게 검색되는 구간들은 막상 들어가서 보면 실제 운항사가 델타인 경우도 많으니 꼭 실제 운행하는 비행기가 버진 애틀란틱인지 확인하시고 예약하셔야 합니다. 십이월에 뉴욕, 날씨도 미쳤고 물가도 미쳤고 딱 이 박만 하고 버진 애틀랜타를 타고 런던에 왔습니다. 딱 석 달 만에 다시 유럽에 왔네요. 미국에서 버진 타고 오시는 분들은 첫 도시가 다 런던이실 텐데요. 여기서 유럽 항공사들 이용하는 루트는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일단 항공사별 주요 취항지들을 파악하면서 동선을 짜는 게 좋으실 거고요. 사스는 덴마크, 코펜하겐, 스웨덴, 스톡홀름, 노르웨이, 오슬로 등으로 연결하실 수 있고요. 에어프랑스는 케이엘엠이랑 묶어서 한 번에 해결 가능한 노선도 많습니다. 에어 유로파는 스페인 항공사이기 때문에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마요르카 등을 여행할 수 있고 바로 옆 나라인 리스본으로 여행 가기도 좋고요. 타롬은 루마니아 국영 항공사로 보통 부쿠레슈티를 기점으로 노선을 잡으실 텐데요. 연말에 항공요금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현재 가성비 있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간은 부쿠레슈티에서 이스탄불 가는 구간이고 많은 날짜가 십만 원대에 발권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저의 유럽 노선입니다. 작년부터 세계 여행하면서 유럽 대부분 나라를 다 갔는데 아직 못 가본 루마니아랑 겨울에 꼭 다시 가고 싶은 리스본 이 두 도시를 기본에 뒀고요. 혹시라도 한 개가 실패할 경우 부쿠레슈티에서 이스탄불이나 밀라노로 가서 마지막 사우디 항공을 타기 좋은 위치라 이렇게 루트를 잡았습니다. 사스 백만 마일 프로모션 전체 여정 및 수화물 포함 총 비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마지막 여정 후 유럽을 좀 더 여행하고 마일리지로 한국에 들어올 예정인 거 참고해 주시고요.
총 삼백팔십오만 육천백이십육 원 수화물 전 구간 포함이고요. 마일리지 추가로 칠만 칠천오백 마일, 그리고 마지막에 유럽에서 인천으로 들어올 때 유로 할증료 플러스 알파가 될 예정입니다. 항공사별 수화물 추가 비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스는 이만 원 정도, 유로파는 이십오 유로, 에어프랑스는 사만 삼천 원 정도면 제일 저렴한 요금에서 위탁 수화물 추가 요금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했고요. 아, 진짜 타롬 안습입니다. 수화물 추가 운임이 오십오 유로나 올라갑니다. 이제 전체 루트 잡을 때 고려하실 부분이나 동선에 대한 팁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스 백만 마일 북미 루트 구간 일정은 미리 체크하라. 지금 이 구간에 저렴한 클래스 가격대가 많이 빠지고 있으므로 이 일정을 먼저 체크하고 전체적인 일정을 잡으시는 게 좋으세요. 대륙간 이동 시 저렴한 티켓의 날짜를 중심으로 일정을 체크하라. 이러한 아래 구간의 날짜를 먼저 체크하시고 전체적인 일정을 조율하시는 게 좋으세요. 북미에서 유럽 이동이 브이에스만 있는 건 아니다. 브이에스를 안 타고도 유럽에서 멕시코로, 멕시코에서 유럽으로 양방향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구간도 적절히 활용하라. 다구간으로 예약하면 편도로 예약할 때보다 좀 더 저렴하게 견적을 낼 수 있습니다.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이용한 스월 발권을 적절히 활용하라. 아나항공 스월 발권을 하면 인천 나리타 멕시코시티로 들어갈 수 있고, 유나이티드 항공을 이용하면 유알 없이 미국 마일리지 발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케냐 항공이 종종 캔슬이나 지연 등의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경우 대체편이 없어서 다음날 비행기를 타야 하니 방콕에서 일정을 조금 여유있게 잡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스 백만 마일 Q and A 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리지 공유 가능한가요? 네, 공유 가능합니다.
다구간으로 항공권 예약 시 어디로 카운트 되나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버진 애틀란틱 항공 홈페이지에서 구매했어도 실제 운항하는 비행기가 델타 항공이므로 카운트는 델타 항공으로 됩니다. 홈페이지에 SAS 회원번호 적는 칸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공항 체크인 카운터에서 적립하시면 되시고요. 번호를 입력하신 경우에도 공항에서 더블 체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반영되면 티켓에 이비나 이비비로 시작되는 번호가 적힌 티켓을 받게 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벤트 등록부터 꼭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는 안 보여요. 앱 설치하시고 꼭 신청하시고 운임 클래스랑 실운행 비행기 잘 확인하시고 예약하셔서 도전하시는 모든 분들 모두 다 백만 마일 부자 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